문서 작성의 진화와 Gamma의 등장. 문서 작성은 업무의 핵심이자 종이에서 디지털로 넘어오면서 크게 변화해왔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들은 여전히 시간 소모적인 문서 작성 과정에 부담을 느낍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 기술을 활용한 문서 자동화 도구들이 등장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Gamma가 있습니다. Gamma는 사용자의 작업 부담을 줄이고 문서 및 파워포인트 작성을 자동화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Gamma의 등장 배경은 단순합니다. 업무 효율성을 증대하고 사용자가 보다 창의적인 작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기존의 번거로운 문서 작성 과정을 간소화하고자 하는 목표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도구는 복잡한 데이터를 쉽게 파악하고 멋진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몇 분 내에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함으로써 문서 작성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Gamma의 핵심 기능과 특징 하나. 자동 파워포인트 생성 기능. Gamma의 가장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사용자가 제공한 데이터를 특별히 제공하지 않아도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능력입니다. 단지 키워드 한 가지만으로 전문적인 내용을 척척 만들어냅니다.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슬라이드를 몇 분 내에 만들어냅니다. 사용자는 복잡한 데이터 분석과 디자인 작업에 시간을 소비하지 않고도 전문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둘. 문서 자동화와 효율적인 문서 관리. Gamma는 또한 텍스트 문서 작성을 자동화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보고서, 블로그 게시물, 이메일 등 다양한 형태의 문서에 적용될 수 있으며 사용자의 지침에 따라 내용을 구성합니다. 게다가 Gamma는 문서 버전 관리와 같은 효율적인 문서 관리 기능을 통해 작업 흐름을 간소화하고 협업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셋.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사용자 용이성. Gamma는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모든 사용자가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설정이나 고급 지식이 필요 없이 간단한 지시사항만으로 고품질의 문서와 프레젠테이션을 생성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사용자 피드백을 바탕으로 한 기능 개선을 통해 사용자 경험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Gamma를 활용한 문서 작성 프로세스. Gamma의 혁신적인 기능을 활용하여 문서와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효율적으로 작성하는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주제 키워드 입력. 문서나 파워포인트 작성을 시작하는 것은 단지 어떤 주제의 문서를 만들고 싶은지 주제 키워드 하나만 입력하면 됩니다. 사용자가 원한다면 추가 자료를 입력할 수도 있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디자인 유형 정도 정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작성할 문서의 목차가 자동으로 작성이 되고 추가하고 싶거나 수정하고 싶은 것은 수정할 수도 있지만 이 역시 그대로 놔두어도 됩니다. 둘. 자동화된 문서 및 파워포인트 생성. Gamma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문서 내용을 자동으로 구성하고 관련 데이터를 분석하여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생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Gamma는 효과적인 데이터 시각화, 적절한 내용 배열 그리고 사용자가 요구한 스타일과 포맷에 맞춰 문서를 최적화합니다. 셋. 사용자 리뷰와 수정. 문서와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이 생성된 후 사용자는 내용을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수정사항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Gamma는 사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문서를 신속하게 업데이트하며 이 과정을 통해 최종 결과물을 완성합니다. 이 단계는 사용자가 완벽하게 만족하는 문서를 얻을 때까지 반복될 수 있습니다. 넷. 최종 문서의 공유와 배포. 문서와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이 최종적으로 승인되면 Gamma는 이를 쉽게 공유하고 배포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동료 클라이언트 또는 관객과 손쉽게 작업 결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Gamma를 활용한 문서 작성 프로세스는 사용자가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도 전문적이고 효과적인 문서를 생성할 수 있게 합니다. 이 프로세스는 사용자의 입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화된 결과물을 제공함으로써 모든 문서 작업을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주제 키워드 딸기 화분 판매 계획서라는 단어만을 입력하고 디자인 선택으로 딱 이번의 클릭으로 만든 결과물입니다. Gamma는 반복적이고 시간 소모적인 문서 작업을 최소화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자동화 기능은 사용자가 보다 전략적이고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하며, 이는 궁극적으로 전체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Gamma는 AI 기반 문서 작성 도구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기술은 더욱 진보하여 사용자의 의도와 목적을 더 정확히 파악하고 개인화된 문서 생성에 있어서도 더 높은 수준의 정밀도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의 학습 능력 향상으로 인해 문서 작성 과정에서의 사용자 경험이 지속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Gamma와 같은 도구는 문서 작성과 관련된 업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래의 업무 환경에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임을 시사합니다. Gamma의 발전과 함께 문서 작성 방식은 더욱 혁신적이고 효율적인 방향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Gamma의 기능이 궁금하고 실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Gamma 홈페이지 Gamma 앱 바로가기를 통해 경험해보실 수 있습니다.